투자 금액을 다 소진한 사람, 시드가 없는 사람은 지금 매우 불안할 거고, 반면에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저 같은 사람. 그러니까 또 와, 이분이 보잉 첫 회장님이네요. 아, 회장님 관상을 딱 보니까 장난 아니네요. 이분 일단 보잉이 1916년도에 만들어진 회사네요. 1916년도. 와, 2차 세계대전까지 겪으면서 전투기 만들다가 민간 항공까지 손대가지고 대박을 쳤는데, 뭐 워렌 버핏이 엄청 털어내고 뭐 개미들이 엄청 죽었죠. 뭐 보잉, 델타 항공, 항공주 관련해서 코로나는 일단 뭐 언젠간 끝나니까 다시 올라갈 거다라는 심리 이용해서 뭐 매수세가 엄청 몰렸던 것 같네요. 근데 이런 또 장난 아닌 회사가 또 사고 한번 쳤죠. 이 주력 항공 737 맥스, 얘가 뭐 비행기 결함으로 해가지고 운항 전면 중지가 됐다네요. 비행기 전면 중지되면 이제 저걸 뭐 안 팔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데, 이걸 판매했던 항공사한테 저 비행기가 운항을 못하니까 거기에 대한 손실을 운항할 때까지 뭔가 이렇게 보상을 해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손실이 꽤 크더라고요, 보니까. 이 사건이 최근에 일어난 건 아니고 2018년도에 일어났네요. 자, 이제 뭐 그래프 보면 지금 2012년도부터 지금 현재까지거든요. 주단이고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고 있네요. 꾸준히 올라가다가 코로나 때문에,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코로나 때문에 박살이 나고 아주 급하게 상승했다가 지금 또 급하게 내려꽂네요. 지금 이쯤인데, 아, 우리가 지금 이쯤이면 가격이 2017년도 가격이네요. 2017년도 아주 뭐 괜찮은 가격이라고 보고는 있는데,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보잉 그렇게 막 좋아하는 종목은 아닌데 핫해서 일단 매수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계좌를 보면 저는 딱 200달러에 매수했거든요. 159달러죠. 지금 160달러, 159달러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네요. 마이너스 15%. 근데 지금 이게 얘가 한번 등락할 때 15% 찍어버립니다. 바로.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, 보유량 5개 딱 100만원이죠. 자, 1단위에 파란색 라인이 제가 매수했던 포지션, 그 다음에 빨간색이 지금 160달러, 지금 여기죠. 지금 코로나 때문에 떨어졌다가 약간 우상향하는 추세죠. 약간 우상향 추세인데 이 박스권에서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을 뿐이지 뭐 다시 바닥을 뚫고 폭락하는 상황은 아니니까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하락 추세인데, 지금 하락 추세죠 여기 계속. 그럼 어디까지 떨어질 것 같으냐? 제가 볼 땐 지금 추세라면 우리 여기 이평선 있죠. 이평선, 이동평균선. 저는 주로 이제 이동평균선을 좀 보면서 매매하는 타입인데, 이동평균선을 맞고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. 60일 이평선, 60일 이동평균선 얼마냐? 150달러에서 151달러 정도 되겠네요. 여기 찍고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. 계속 떨어질 때까지 미 연준이 가만히 또 있진 않겠죠. 주가 관리하겠죠 또. 저는 진짜 이렇게 변동이 심한 장세에서는 분할 매수가 꼭 필요하다고 보는 게, 몰빵한 사람, 그러니까 뭐 투자 금액을 다 소진한 사람, 시드가 없는 사람은 지금 매우 불안할 거고, 반면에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저 같은 사람, 그러니까 또 매수를 하면 되죠. 왜냐하면은 다 매수 안 했거든요. 저는 1차, 2차, 3차 나눠서 매수하기 때문에 뭐 지금 괜찮죠. 오히려 더 내려가면 저에게는 이제 더 좋은 상황이죠. 왜냐? 단가가 낮춰지니까.
단가 낮춰지면 상승할 때 더 많이 먹죠. 그래서 분할 매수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이런 상황에서 항상 또 느끼고 또 느끼네요. 그냥. 자, 여튼 뭐 보잉 관련해 가지고 잠깐 알아봤는데 지금 뭐 거의 이렇게 큰 추세를 봐도 아직까지 오르락 내리락을 한다고 해도 이제 여기 왔습니다. 여기 아직 우리는 갈 곳이 멉니다. 저는 한 이 정도 보고 있거든요. 아직 멀어요. 아직 멀어요. 여기서 뭐 난리 브루스를 치면서 올라가더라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일단 여기 보고 저는 이 가격에 팔면 되니까 그렇게 걱정할 거 없고, 민간 항공만 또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절반은 우주항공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폭격기도 만들고 전투기도 만들고 하고 있으니까 보잉의 경쟁 상대 에어버스보다는 아무래도 좀 낫죠. 장 시작할 때가 다 돼가는데 또 대응 또 잘 하시면서 내일 또 불금이니까 불금 잘 보내시고 성투하십시오.